이천이십사 년에도 신차들이 출시가 많이 되죠. 근데 국산차들 이제 위주로 한번 보면 현대 자동차에서는 캐스퍼 이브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닉 세븐, 아이오닉 쓰리인지 포인지 이렇게 좀 나올 것 같고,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 이렇게 현대자동차에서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기아는 신형 케이 쓰리 출시가 되고, 그 다음에 EV3, EV4, EV6 페이스리프트 모델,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케이 팔 페이스리프트, 픽업트럭의 타스만, 모하비를 베이스로 한 이제 픽업트럭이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같으면은 지 칠십 페이스리프트, 지브이 구십, 그 다음에 쉐보레는 신형 트래버스, 신형 콜로라도, 르노 코리아는 오로라 프로젝트 원, 케이지 모빌리티는 토레스 전기 픽업, 쿠페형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이렇게 예정은 되어 있는데, 일종에서도 그냥 뭐 카드라라는 얘기도 있고 한데 구체적으로 나올 차들, 인기가 많을 차들 몇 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현대차 중에서는 아이오닉 식스 다음에 모델인 아이오닉 세븐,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아이오닉 세븐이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어, 이브이 나인처럼 인기를 받을 뻔했는데 <laughs> 못 받을지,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한번 또 기대가 되는 모델이기는 합니다. 아이오닉 세븐은 기아의 이브이 나인과 같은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죠. 제원은 아이오닉 세븐이 이브이 나인보다 조금 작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이브이 나인은 각진 디자인으로 디자인이 되었다면 아이오닉 세븐은 현대가 좀 귀엽고 동글동글하나요? 그런 전기차 스타일로 에스유브이긴 하지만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봐집니다. 아이오닉 세븐 주행거리가 구십구 점 팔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브이 나인하고 뭐 비슷한 스펙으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아이오닉 세븐은 이백십팔 마력을 발휘하는 싱글 모터, 삼백팔십오 마력을 발휘하는 듀얼 모터 사륜구동 모델이 선택 가능할 거로 지금 봐지고요. 가격이 문제인데, 가격이 이브이 나인이 지금 칠천만 원대에서 뭐 팔천만 원대 이상으로 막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같은 급인데 육천만 원대 팔면은 이브이 나인은 이제 더 <laughs> 죽이는 꼴이 되겠죠. 그래서 가격은 비슷하게 들어갈 거는 같습니다. 이브이 나인 대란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건 굉장히 좀 고심이 많을 것 같네요. 구천만 원대는 완전 하이 트림, 그 다음에 뭐 중보급형으로 해서 좀 가격을 낮추는 그런 방법을 쓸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현대에서 또 관심을 받는 차종이 있죠. 현대 캐스퍼. 그 캐스퍼가 전기차로 이제 나온다는 건데, 기존에 레이EV가 먼저 출시가 되면서 경승용차의 전기차 인기가 많다라는 거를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캐스퍼 이브이 같은 경우도 그 스펙으로 해서 이제 출시가 되죠. 레이EV와 동일한 삼십오 점 이 킬로와트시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를 해서 레이하고 비슷한 가격대로 출시를 할 거는 같은데 스펙은 거의 뭐 레이 이브이와 똑같지 않을까라고 봐집니다. 이제 여기서 N 모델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흘러나오고는 있는데 그 내용은 제가 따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기아에서도 EV3, EV4 소형차 위주로 전기차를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에서도 그 라인으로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 라인에 대응할 만한 차가 지금 딱 없죠. EV3 정도의 속칭 아이오닉 쓰리 뭐 요 정도로 지금 불려지고는 있는데 EV3, 이브이포를 만든다면은 그 플랫폼 자체를 그대로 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올해 EV3, 이브이포가 나오는데 같이 출시를 해버리면은 서로 이제 죽자 <laughs> 이제 이런 게 되니까 내년 말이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아이오닉 쓰리, 뭐 아이오닉 포 요렇게 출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 현대에서 이제 내년 출시될 차 중에 기대가 많은 차 중에 하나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내연기관에 대한 인기가 줄어들면서 카니발만 보더라도 하이브리드의 계약 건수, 뭐 인기가 굉장히 높아졌죠. 카니발 같으면은 지원금을 못 받지만은 계약 건수가 높고요. 그 정도로 하이브리드에 대한 인기가 좀 높아졌는데 팰리세이드는 왜 안 나오냐? 이게 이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오게 됩니다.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가 처음 이제 적용이 되는데 덩치가 비슷한 카니발 하이브리드에는 일 점 육 엔진이 들어가 있고 팰리세이드는 이 점 오 엔진을 기반으로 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힘이 있고 여유롭게 운행을 할 수 있는 엔진이 이제 탑재가 되다 보니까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에 대한 기대가 더 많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점 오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카니발 하이브리드 일 점 육으로 하이브리드 인증을 못 받았던 부분이 이 점 오로 올라가면은 인증받기가 더 쉬워지죠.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인증을 받고 출시가 되지 않을까 봐집니다. 기아에서는 EV3, EV4 이렇게 전반기, 후반기 해서 이제 출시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브이쓰리는 소형 전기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볼보 이엑스 삼십이 얼마 전에 공개를 했는데 이엑스 삼십의 크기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아의 이브이 시리즈들은 이브이쓰리부터 해서 이브이나인까지 같은 디자인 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브이나인을 보나 이브이쓰리를 보나 차들은 미래적인 전기차다라는 느낌을 이제 확실히 주고 있습니다. 기아로 영입이 된 카림 하비브 디자인 센터장의 주관하에 이렇게 기아의 디자인 정립을 미래적으로 잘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눈에 보더라도 미래적이다라는 느낌이 확 오기 때문에 이브이쓰리의 디자인 가격만 잘 나온다면 인기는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배터리가 들어가는지, 엘에프가 들어가는지, 이씨엠이 들어가는지 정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엘에프가 들어가면서 가격을 확 낮춰서 한 삼천만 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나온다면은 주행거리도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미터 어바웃만 나오면은 기아의 새로운 전기차 인기를 끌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모델이죠. 이지엠피 플랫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륜구동이고요. 뭐 차체는 작지만 실내 자체는 동급의 차량들에 비해서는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초반기에 출시가 될 모델이죠. 그 다음에 출시될 모델이 하반기에 이브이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브이쓰리와 디자인 키는 비슷하지만은 뒤쪽 면이 승용 스타일인데 또 뒤에서 보면은 왜건 같기도 하고 씨유브이 같기도 하고 제일 그래도 이브이식스와 비슷한 스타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홀수 이브이쓰리, 이브이파이브, 이브이세븐은 에스유브이 스타일, EV4, 이브이식스는 승용 내지는 씨유브이 스타일로 구분이 돼 있는, 아무래도 뭐 전기차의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하려면 완전 승용 스타일보다는 에스유브이 박스형 스타일로 갈수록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공간성, 주거성 위주로 디자인 컨셉을 가져가는 거 아닌가 봐지네요. 가격이 삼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라고 이제 예상은 되는데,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사천칠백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육천 중반까지도 이제 가는 금액인데, 이브이쓰리와 EV4 이렇게 가격 차이는 조금 조금씩 단계별로 날 것 같습니다. 케이쓰리도 나온 지 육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됩니다. 케이쓰리에서 케이포로 이제 변경이 될 것 같은데 나오면은 케이에잇 같이 케이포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 부분이죠. 얘도 이브이포의 디자인 스타일처럼 승용이기는 하지만 조금 더 주거 공간을 늘리는, 그래서 좀 크로스오버 형태의 스타일을 가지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데, 가솔린과 그 다음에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케이쓰리는 뭐 꾸준하게 해외도 많이 좀 판매가 됐던 모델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판매가 되는 모델로 개발을 했다고는 하네요. 그 다음에 이브이식스가 부분 변경 모델이 나오는데 기존의 동글동글한 부분을 일부 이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배터리를 이제 추가를 해서 아무래도 전기차는 이제 주행거리 능력이 늘어나야 인기가 많아지죠. 기존 뭐 이브이식스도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긴 하지만 거기다가 이제 주행 거리를 더 플러스 시키면 더 인기를 많이 누리지 않을까 예상은 되네요. 이천이십삼 년에 투싼 부분 변경이 공개가 됐고 내년에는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가 나옵니다. 원체 이제 디자인적으로 인기가 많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외형적으로는 조금 조금하게 이제 부분 변경을 이제 시키고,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center fascia 투싼이 바뀌었듯이 스포티지도 이제 center fascia 쪽의 디자인을 변경을 해서 그렇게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꾸준하게 좋은 평을 받고 인기를 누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드디어 <laughs> 케이에잇이 부분 변경이 됩니다. 일체형으로 쫙 이렇게 돼 있던 이거를 어떻게 바뀔지 기대는 되는데, 케이팔이 기아에서 디자인적으로 센세이션하게 기존 차들하고는 다른 방향으로 갈 거야 라는 컨셉으로 디자인을 해서, 사실 저는 케이팔의 뒤측면이 준대형 치고는 늘씬하게 빠졌다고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를 이제 앞쪽으로 돌아올수록 좋게 좋게 보려고 해도 얘는 조금 적응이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 변경에서는 이제 좀 눈여겨보고 싶은 게 앞모습의 부분이 어떻게 바뀔지, 앞모습만 바뀌더라도 차의 이 느낌적인 게 확 바뀌기 때문에 지금의 기아 디자인의 시그니처에 맞춘 그린 디자인이 들어갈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같으면 굉장히 잘된 부분 변경이죠. 케이팔 같은 경우도 상품성은 좋기 때문에 부분 변경해서 이제 디자인 느낌만 좀 바꾸면은 인기를 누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많이 기대하는 게 기아의 모하비 픽업트럭 버전이죠. 타스만 출시를 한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모하비는 단종을 시키고 타스만을 이제 생산 공급한다고 합니다. 차에 대한 스펙은 공개가 된 게 없어요. 모하비 frame body를 바탕으로 하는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정통 프레임 구조를 강조를 했던 칸과 비교가 될 것 같은데, 뭐 가격 대비는 아마 훨씬 더 높지 않을까 예상은 되고요. 내연기관 모델을 먼저 판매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전기차 버전도 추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경쟁 모델로 삼은 모델들이 쉐보레 콜로라도와 포드 레인저, 도요타 하이럭스인데 포커스가 맞는 게 쉐보레 콜로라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은 드네요. 요즘 레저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다양한 픽업들이 나와서 레저 문화도 좀 즐길 수 있는 자동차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빨리 좀 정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픽업트럭이나 캠핑용으로 이를 보려면 우리나라도 생산 능력은 좋은데 너무 이제 판매 위주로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약했죠. 다양한 차들이 이제 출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제대로 된 카 라이프를 즐기면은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네시스 모델은 지브이칠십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상반기쯤에 나올 것 같고요. 지팔십을 보시고 지브이팔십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렇게 큰 변화는 많이 없고 앞뒤 이제 부분 변경의 그런 느낌, 지팔십에 들어가 있는 이십칠 인치 뭐 디스플레이, 지브이팔십이나 지팔십에 들어갔던 스티어링 휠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아마 상품성 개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네시스 모델이 제네시스다운 고급적인 상품성을 강화할 것 같습니다. 최고 플래그십으로 지브이구십을 출시를 할 거라고 하는데 전기차입니다. 벤츠 이큐에스, BMW 아이엑스 플래그십들과 이제 경쟁을 하는 모델이 예상이 되어 있는데 듀얼 모터가 들어가서 오백 마력 이상 출력을 내고요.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도 적용이 됩니다. 높은 출력과 거기에 맞는 주행 능력을 갖추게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에어 서스펜션 같으면은 무조건 뭐 쿠션이 좋고 뭐 이런 거보다는 그 출력을 받아내는, 잘 버텨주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출력에 맞는 서스펜션이 들어갈 것 같네요. 일 회 완충은 한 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고출력에 또 장거리 주행까지도 가능한 모델이 아닐까 예상은 되고요. 가격이 일억을 훌쩍 이제 넘어서 가격도 플래그십으로 가지 않을까 <laughs> 예상이 됩니다.
쉐보레는 신형 트래버스가 나와요. 기존의 트래버스 같으면은 잘생긴 에스유브이, 뭐 쭉 늘씬한 에스유브이 이런 느낌이었는데 삼 세대 트래버스 같으면은 지금 쉐보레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트레일블레이저라든지 이런 느낌을 조금 더 키운 타호 좀 묵직한 이런 느낌으로 신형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되죠. 십일 인치 계기판이 들어가고요. 십칠 점 칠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들어가고 구글하고 새로 만들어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 편리성들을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고요. 삼백십오 마력을 내고 그다음 변속기가 팔 단 자동 변속기, 사륜 시스템을 추가를 해서 캠핑이라든지 주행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성능을 up시킨 신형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콜로라도도 이제 삼 세대 모델이 국내에 출시가 됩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삼 세대 모델이 진작에 판매는 되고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신형 콜로라도 삼 세대 모델이 출시가 되죠. 이 세대 모델까지는 옛날 느낌이죠. <laughs> 그렇게 있었는데 삼 세대 모델 같으면은 쉐보레 신형 디자인 키에 맞게 와일드한 그런 느낌으로 실내도 세련되게 바뀌어가지고 진작에 좀 들어왔으면 좋았을 건데 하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휠베이스가 조금 더 길어져 가지고 실내 공간도 더 넓어져서 물론 픽업 트럭이기는 하지만 어디 뭐 장거리를 이동하거나 하더라도 좀 더 이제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세대 모델까지는 좀 편의성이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런 편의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강조가 많이 돼서 출시가 되면 인기가 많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이제 르노 코리아에서 첫 번째 오로라 프로젝트 원 그 모델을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 공개된 건 없어요. 원체 이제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이쪽에서 만들던 거, <laughs> 이쪽에서 만들던 거 잘 버무려서 내놓고 하는데 중형급 에스유브이로 나올 것 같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이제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르노 라팔, 중국의 지리, 싱유의 L을 기반으로 만들어진다는 얘기도 있기는 한데 르노 코리아 같으면은 국산 제품을 많이 써서 자국민들한테 또 홍보도 해야 되고 부품 수급이라든지 정비 문제 이런 데 있어서 국산화를 많이 시킬수록 소비자들한테는 좋은 거니까 국산화 부품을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답니다. 르노 코리아에서 만들어내는 첫 번째 오로라 프로젝트 모델이 나오는데 큐엠식스의 엑스엠쓰리를 가미시킨 그런 디자인이 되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케이지모빌리티에서는 올해 토레스를 전기 픽업으로 만든 버전인 오백, 코드명은 오백. 빠르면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조금 늦으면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근데 케이지모빌리티의 행보로 봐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내놓지 않을까 예상은 되기는 하는데, 이브이엑스에 들어갔던 비와이디의 블레이드형의 엘에프피 배터리가 들어갈 걸로 예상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일 회 충전으로 해서 한 사백 킬로미터 내외로 주행은 할 것 같습니다. 원체 픽업 쪽 잘 만들어내던 브랜드라서 토레스의 이 픽업 트럭, 지금 국내에는 이런 급의 픽업 트럭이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적재칸을 늘린다면은 캠핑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캠핑카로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쿠페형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이름도 지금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닌데 디자인 형상으로 보면은 엑스엠쓰리 그런 이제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인터넷상의 유출 정보들은 마힌드라에서 만들어냈던 위장막 차량들, 다른 또 차량들 이렇게 막 섞여가지고 지금 정확하게 공도에서 테스트하는 쿠페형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위장막은 아직 나온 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유월달 정도에 하반기 초에 나올 거라고 예상은 되는데 아직까지 공개가 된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따지면은 토레스 같은 경우도 뭐 조용조용히 공장 내에서 찍혔던 그런 부분들만 있던 부분이라 개발 단계가 다 됐으니까 출시 예정이라고 말은 나오겠죠. 픽업과 또 쿠페형 에스유브이 같으면은 전혀 좀 상반된 느낌이긴 하지만 이런 다양한 모델을 만들어내는 케이지모빌리티의 도전 정신은 칭찬할 만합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출시될 여러 차종들을 봤습니다. 전기차부터 해서 또 내연기관 차들, 하이브리드 차들 다양하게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또 이런 차들로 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카 라이프들을 만들어 갈 수 있겠네요. 또 이런 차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있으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